자, CJ 봉투 모의고사 2회 자, 추리 문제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추리 문제. 자, 5번 문제부터 먼저 보시면 되고요. 추리 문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조건을 계속 잡아가세요. 추리 문제 같은 경우는 조건을 못 따라가는 순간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조건을 잡아서 풀고, 지금 여기 보면은 문제가 계속 출제되는 유형이 뭐냐면 A와 B 이걸 판단해봐라. A가 참이니 B가 참이니 이걸 판단해봐라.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A를 기준으로 B를 기준으로 연결고리 시켜서 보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자, 봅시다. 자, 5층 건물에 철수, 삐리리 근무하고 있다. 자, 1번. 영희는 철수의 바로 위에 근무한다. 자, 지금 층수로 보면 5층짜리 건물이죠? 54321. 54321. 그리고 영희는 철수의 바로 2층. 철수의 바로 2층이라 했으니까 영희가 위에 있고 그 다음이 철수죠? 이렇게 잡았네요. 그 다음 2번. 수미보다 위층에 근무하는 사람은 3명이다. 아, 그럼 나왔네요. 3명이라 했으니까 수미는 2층. 3명이라 했으니까 수미. 그 다음 3번. 영희는 승민보다 아래층에 근무한다. 영희는 승민이보다 아래층에 근무한다고 했으니까 영희는 승민보다 아래층에 근무한다 했으니까 승민이가 위죠? 어? 그래놓고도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승민, 영희, 철수 이쪽 라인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얘기해 보면은 결론적으로 승민, 영희, 철수 이렇게 세트로 가고 그 다음에 한 명 남았네요. 이름이 희승이었나? 아, 현수였구나. 현수. 현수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쭉 연결고리 됐다. 그래서 가장 위에 근무하는 애는 영희가 아니네요. 가장 아래 현수 근무하는 건 맞네요. 답 2번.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야 돼요. 그렇게 푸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 12번 문제 가겠습니다. 12번 문제. 자, A 부분 사과, 포도, 배, 자두를 과수원에서 재배한다. 뭐 그런가 봐요. 자, 그럼 이제 조건 잡아야겠죠. 자, 복숭아와 배는 함께 재배된다. 복숭아, 배 세트. 복숭아와 배는 같은 밭에서 재배되나 봐요. 자, 이렇게 쪼개놔요. 그러면 쪼개놓고 그 다음 포도와 자두는 함께 재배한다. 포도와 자두가 세트네요, 이번엔. 포도, 자두 세트 이렇게 묶어요. 그 다음 사과와 자두는 따로 재배한다. 사과와 자두는 따로 재배. 그럼 사과 우선 따로 둬요. 따로 두고 그 다음에 2. 사과와 복숭아는 따로 재배. 복숭아랑 사과 따로 재배하는 거죠. 아, 이렇게 재배한다는 얘기네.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밭을 한번 갈아본 거예요. 실제로. 그림을 그리면서. 그래서 답은 2번. 복숭아와 사과는 따로 재배하겠네. 그죠? 함께 생산하는 게 아니죠? 답이 2번. 이렇게 연결고리 된 겁니다.
이렇게 그림 그리세요. 제일 쉬워요. 그림 그리는 게. 이게 머릿속으로 생각하려고 하면 끝이 없어요. 계속 뭔가 혼란스럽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그림을 그리는 게 훨씬 편합니다. 자, 그 다음에 21번 갈게요. 21번 문제. 아래 내용이 참일 때 올바르게 추론한 것은 이랬죠? 자, 조건 잘 잡아볼게요. 서울과 강원팀은 경기팀보다 하위다. 경기팀이 더 잘한다는 거죠? 서울, 강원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서울, 강원. 그 다음 서울은 충남보다 순위가 높다. 서울이 충남보다 순위가 높네요. 네, 아직까지는 경기가 제일 높아요. 그 다음 전남과 경남은 충남보다 순위가 아래다. 자, 충남보다 순위가 아래래죠. 어휴, 그러면 충남 밑에 전남, 경남 있네요. 전남, 경남. 전남, 경남 있고요. 그 다음 전남이 6위다. 전남이 6위다 라고 얘기했네요. 6위. 그 다음 강원은 충남보다 순위가 높다. 강원은 충남보단 순위가 높다. 네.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충남보단 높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충남이 이쪽 라인에 있다는 얘기네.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래서 지우면 경기, 그 다음이 서울, 강원, 그 다음에 충남, 그 다음에 전남, 경남 뭐 이런 형태라는 거네요. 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답은 4번. 경기가 그래도 제일 1위네요. 뒤에 거는 자 조건을 모르겠고 넘어간다 할지라도 우선 경기가 제일 1위라는 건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이 4번이다. 됐죠? 그 다음 넘어가고요. 자, 31번 문제. 31번 문제. 31번 문제. 다음 내용이 모두 참일 때 마찬가지로 또 조건에 따라 올바르게 추론한 것. 자, 대기업에서 지금 3명을 신입사원으로 채용하려고 한다. 이랬죠? A와 D가 채용되면 E도 채용된다. A와 D가 채용되면 E가 채용된다. 이거고, 그 다음에 니은 B가 채용되면 C와 D 둘 다 채용된다. C와 D 둘 다 채용된다. 그 다음에 E가 채용되면 B는 채용되지 않는다. Not B 이렇게 설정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거 연결시켜 보면은 자, 1번 가로 가볼까요? 1번. C가 채용되지 않으면 B도 채용되지 않는다. 이랬거든요. 자, C가 채용되지 않았어요. 그럼 B도 채용되지 않는다 했을 때 이건 조건 사실 이거예요. A와 D와 E가 다 채용됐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은 B는 채용되지 않는 거죠. 자, not B인 거예요. not B. 자, 이거 한번 볼까요? C와 D, B 이렇게 돼 있어요. B가 채용되었을 때만 C와 D가 모두 채용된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not B, B가 채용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A, D, E 이 세 명의 신입사원이 이미 채용된 상태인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C와 D는 아예 채용이 불가능한 거죠. 이미 자리가 A, D, E가 꽉 찼기 때문에. 그래서 답이 1번이다. 거기 가면 되는 거죠. 이미 A, D, E가 자리를 차지해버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머지는 채용될 수가 없는 거다. 자, 그 다음 44번 문제. 마찬가지로 조건 잡아야겠죠. 자, 기역부터. A가 E보다 먼저 도착했다. 자, 명절 부모님 댁을 방문하려고 했을 때 그 내용이에요. A가 E보다 먼저 도착. 조건 잡아야겠죠? A가 E보다 먼저 도착. 그 다음 B는 D보다 먼저 도착. B는 D보다 먼저 도착. 그 다음 디귿 E는 C 바로 뒤에 도착. E는 C 바로 뒤에 도착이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야? 위로 올릴 수 있겠네요. E와 C가 이렇게 연결고리 되는 거죠? 아, 플러스라 보기보다는 E 바로 뒤에 도착했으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C는 세 번째로 도착했다네요. C는 세 번째로 도착했으니까 A가 첫 번째, 그 다음에 E가 두 번째, C가 세 번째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리고 B와 D 남았죠? B, D 이 순서대로네요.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자, 그럼 답은 몇 번? 4번. 아, 3번. B가 네 번째로 도착했구나. 알 수 있겠죠? 이렇게 문제 푸는 겁니다. 그림 그리면 쉬워져요. 그림 그려야 돼요. 그래서 그림을 꼭 그려서 풀 것. 이거 체크해 두세요. 그림을 그려서 꼭 풀 것. 자, 넘어갑니다. 56번. 56번. 자, 가족관계인 A, B, C, D, E가 있다. 아래 조건에 따라 올바르게 추론하지 않은 것은, 자, 이거는 마찬가지예요. A, B, C, D, E 다 또 적어요. 그리고 근거를 또 잡아요. A, B, C, D, E 근거 잡아요. 자, 56번 A, B, C, D, E 이렇게 잡을게요. A, B, C, D, E. A는 D의 어머니이다. A는 D의 어머니이다. 어머니인 거죠. 뭐.
어머니고 D는 자식인 거네요. 자식. 자, 그랬을 때 C와 D는 부부다. 자, 자식이면서 어머니의 자식이면서 부부네요. C와 D가 서로 부부 이렇게 잡을 수 있겠고, 그 다음에 B는 D의 딸이다. B는 D의 딸이래요. 자식의 딸인 거죠. 어머니의 기준으로 봤을 땐 손녀네요. 손녀. 여튼간에 이 부부의 딸, 딸로 잡을 수 있겠네요. 이 부부의 딸이에요. 부부의 딸. 부부의 딸. 그 다음에 D는 E의 아들이다. D는 E의 아들이라고 했으니까 이건 아버지시네요. 자, 잠깐만. D는 E의 아들이다. D는 E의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했네요. D는 E의 아들. 맞네요. 그래서 아버지. D는 E의 아들이다. D는 E의 아들이다. F는 B의 남편이다. F는 B의 남편이다. 자, F가 따로 있네요. F가 따로 있고 A, B, C, D, E, F까지 있었네요. F는 B의 남편이다. 이 딸의 또 남편이래네요. 딸의 남편, 딸의 남편, 부부의 딸의 남편. 이렇게 잡을 수 있겠죠? 그럼 딱 나오네요. 자, 그래서 답은 3번이다. F는 A의 사이다 이랬거든요. F는 A의 사이가 아니라 C와 D 사이의 사이인 거죠. 그래서 3번 이렇게 가는 거네요. 은근히 복잡하죠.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좀 그려보라 하는 거예요. 이거 글로 했으면 어떻게 풀어요? 못 풀지. 그래서 56번 끝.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66번 갈게요. 66번. 66번 문제. 자, 66번 문제입니다. 자, A. 국어를 좋아하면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다. 국어를 좋아하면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데요. 나 수학이에요. 수학. 그 다음 B. 프랑스어 또는 일어를 좋아하면 영어를 좋아한다. 프랑스어 or 일어를 좋아하면 영어를 좋아한다. 영어를 좋아한다. 프랑스어를 좋아하든 일어를 좋아하든 둘 중 하나를 좋아하면 영어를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 다음에 C. 수학을 좋아하지 않으면, 그럼 이거 관계네요. 수학을 좋아하지 않으면 과학도 좋아하지 않는다. not 과학. 이렇게 네요. 그 다음 프랑스어를 좋아하지 않으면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다. 프랑스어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수학을 좋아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걸 연결고리 이제 시켜봐야 되는 거네요. 그죠? 자, 그랬을 때 이거 같은 경우는 좀 바꿀 수도 있겠네요. 바꿔보면 맞바꾸면 되는 거였죠. not 영어는 영어를 좋아하지 않으면 프랑스와 일어를 모두 좋아하지 않는다.
프랑스와 일어를 모두 좋아하지 않는다. 또는인 경우는 그리고로 바뀌는 거예요. 지금은 완전히 뒤바뀌는 거니까. 자, 그래서 보면은 자, 답은 네, 3번이거든요. 3번을 그냥 바로 연결시켜 볼게요. 과학을 좋아하면 영어를 좋아한다. 볼까요? 자, 과학을 좋아하면 영어를 좋아한다. 자, 연결고리 시켜볼게요, 이걸. 자, not 프랑스이면 not 수학이다 이랬죠. 프랑스어를 싫어하면 수학을 싫어한다 이랬을 때 이것도 반대로 한번 가볼까요? 수학을 좋아하면 프랑스어를 좋아한다 이거죠? 프랑스어를 좋아한다. 자, 이렇게 가겠네요. 자, 그러면 이 관계도 나올 수 있겠죠. 과학을 좋아하면 수학을 좋아한다. 이 관계도 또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럼 연결시켜보면 과학을 좋아하면 수학을 좋아하고 수학을 좋아하면 프랑스어를 좋아하네. 이렇게 사이즈 나오는 거죠. 그래서 과학, 수학, 프랑스어까지 갔어요. 자, 근데 프랑스어 또는 일어를 좋아하면 영어를 좋아한댔죠. 아, 영어 그래서 좋아한다를 얘기할 수 있구나. 답은 3번. 됐다 어렵죠, 이거. 조건 그래서 잘 잡아야 돼요. 그래서 왔다 갔다를 잘해야 돼요. 아까 첫 번째 1회에서 얘기했듯이 P는 Q이다 라는 말이 있을 때 이게 not Q이면 not P이다. 이 관계를 진짜로 잘 매칭시킬 줄 알아야 이 추리 문제에서 틀리질 않는다는 얘기예요. 됐다 어려워요, 이거. 판단을 잘 해봐야 돼요. 자, 66번까지 했고 그 다음 72번. 72번. 자, 다음 내용이 모두 참일 때 올바르게 추론하지 않은 것은 또 이랬죠? 자, 1, 2, 3층 이렇게 구성되어 있네요. 건물이 3층, 2층, 1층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자, 기역부터 볼게요. 갑을병은 각각 영화배우, 개그맨, 가수 중 하나래요. 자, 니은 같은 건물에 1, 2, 3층에 거주하고 있고 서로 같은 층에 살지 않는다. 그래서 1, 2, 3층 쪽인 거예요. 그 다음 디귿, 을은 영화배우가 아니다. 아니, 뭐, 을은 우선 영화배우 아니래요. 조건 잡아줬네요. 영화배우 X. 그 다음 갑은 1층에 살고 있다. 자, thank you 갑. 그 다음 미음, 병은 개그맨이 아니다. 병 개그맨 S. 개그맨 X. 자, 병은 3층에 살지 않는다. 병은 3층에 살지 않는다. 조건. 자, 근데 3층에 살지 않는다고 얘기했죠. 그러면은 1층은 이미 채워졌으니까 병은 2층이네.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면은 병 나왔으니까 을도 나오겠죠? 을이 3층이네. 자, 을은 가수다.
자, 을은 가수다 이렇게 얘기했죠? 을은 가수다. 자, 을이 가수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그럼 두 개밖에 안 남아요. 근데 병이 개그맨이 아니랬어요. 개그맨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병은 영화배우고 갑은 개그맨인 거죠? 이렇게 매칭이 정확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래서 답이 3번. 을은 2층에 산다. 틀렸죠? 병이 2층에 살잖아요. 답이 3번. 이렇게 매칭시켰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고 86번입니다. 86번. 86번. 다음 내용을 참고할 때 올바르게 추론하지 못한 것은? 이거 엄청 열심히 따라와야 돼요, 얘도. 자, 2차장이 승진하지 않으면, 자, 기역 부분이죠. 2차장이 승진하지 않았어요. 이러면은 김부장도 승진하지 못한다. 김부장도 승진 못한다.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 2차장이 승진하면 5대리는 승진하지 못한다. Not 오대리. 자, 이건 살짝 바꿔볼게요. 오대리가 승진한다는 것은 2차장이 승진하지 못한다는 거. 이걸로 바꿀 수 있겠죠? 그 다음 세 번째 디귿. 박대리는 이번에 승진하지 못한다. 박대리가 기준점이 되겠네요. 박대리 승진하지 못한다. 얘가 조금 안타깝게 되겠죠. 얘를 설정, 이렇게 설정. Not 박대리. 이렇게. 자, 그리고 볼게요. Not 박대리. 그 다음 리을. 정대리가 승진하지 않으면, 정대리가 승진하지 않으면, 정대리가 승진하지 않으면 오대리나 박대리가 승진한다. 오대리 or 박대리가 승진하는데 박대리는 승진 못해요 라고 얘기했죠. 오대리가 승진한다는 얘기네. 자, 그 다음에 정대리가 승진하면 박대리도 승진한다. 아, 정대리가 승진하면 박대리도 승진한댔는데 박대리가 승진하지 못했어요, 지금. 그럼 바꿔야겠죠. Not 박대리. 이것은 not 정대리. 이거죠? 그럼 뭐야? 연결고리 되잖아요. 자, not 박대리, not 정대리. 즉, not 정대리 기준이죠? Not 박대리니까 not 정대리예요. 그래서 not 정대리니까 오대리는 우선 승진하는 거네. 자, 오대리 승진했어요. 자, 그런데 오대리가 승진하면은 not 2차장이랬죠? 2차장 승진 못해요. 근데 2차장 승진 못하면 김부장 승진 못한다네? 오대리만 승진하네. 그래서 답은 2번. 오대리만 승진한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연결고리가 어떻게 되느냐를 잘 추리해 가야 돼요. 짜맞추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문제, 추론 문제 같은 경우는 퍼즐 맞추기라고 생각하면 제일 편해요. 퍼즐을 맞춰나가야 돼요, 계속. 최대한 뭔가 얘네들 간의 연결고리를 맞춰가면서 not, 아니야, not이 아니라 그냥 박대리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92번 문제. 자, 92번 문제가 마지막 추리 문제네요. 자, 봅시다. 다음 내용이 모두 참일 때 올바르게 추론한 것 마찬가지죠. 자, A. 갑을 병정이 키 작은 순서대로 줄을 서려고 한다. 키가 작은 순서대로 줄을 이렇게 쭉 차례대로 서려고 해요. 자, 갑은 정보다 키가 크고 을보다는 작다. 자, 갑은 정보다는 키가 커요. 그리고 을보단 작아요. 을보단 작다. 자, 그 다음 C. 을은 병보다 키가 크다. 을은 병보다 키가 크다. 자, 을은 병보다 키가 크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럼 이걸 잘 잡아봐야겠죠. 자, 우선은 이랬을 때 한번 보면은 을은 갑보다 정보다 크고 을은 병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을이 가장 키가 크구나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얘네들의 위치는 잘 모를 수밖에 없어요. 병이 이 사이인지 여긴지 헷갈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병이 지금 이 사이로 들어갈 수도 있고 이 사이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맨 끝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애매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을은 고정되어 있는 거죠. 제일 키가 큰 애. 그죠? 거기 때문에 을은 우선 가장 뒤에 서겠죠. 가장 뒤에 서게 돼 있다. 자, 지금 키 작은 순서대로니까 작은 순서에 따라서 키가 가장 작은 순서대로니까 맞죠? 그래서 맨 뒤에 서게 되겠다. 맞죠? 그래서 가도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갑은 두 번째 설 수도 있다. 갑이 을, 갑, 병절, 병정, 을, 갑, 정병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설 수도 있다. 맞네요. 그래서 답은 3번 가와 나 모두 참이다. 이렇게 갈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정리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고요. 네, 그래서 다음 의미관계 들어갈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